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등장한 우리 신랑입니다. 오늘 원래 병원 가는 날이 아닌데 <laughs> 오늘 원래 병원 가는 날이 아닌데 지금 오늘이 9주 6일차거든요. 그래서 내일부터가 10주 0일차인데 좀 궁금하잖아요. 계속 2주에 한 번씩 가다가 지금 8주차에 가고 그리고 12주차에 예약이 돼 있어요. 근데 너무 궁금하기도 하고 뭐 그냥 이래저래 보다가 맘카페 보니까 거기에 뭐 10주차나 11주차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병원을 갔는데 8주차, 9주차쯤에 뭐 애기 심장이 멈춰 있었다, 애기 성장이 멈춰 있었다 이런 얘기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무섭기도 하고 그리고 애 잘 있는지도 궁금하기도 하고 해가지고 오늘 한번 이제 어차피 신랑 쉬는 날이거든요. 오늘 평일인데 신랑 쉬는 날이어가지고 제가 지금 3시에 끝나서 퇴근을 하고 신랑 차를 타고 같이 가고 있습니다. 잘 보시면 여기 요게 팔이고요. 이게 발, 그리고 요 부분이 머리거든요. 총 길이가 지금 3.1cm였어요. 생각보다 좀 많이 컸어요. 주수대로 잘 크고 있다 그래서 제가 갔던 이날이 9주 6일차였거든요. 근데 크기상으로는 9주 5일차로 나와서 주수대로는 아주 잘 크고 있다고 합니다. 네, 꿈틀거리죠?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이거 막 꿈틀꿈틀거리고 제가 이제 그 전에 8주 되자마자 갔을 때는 팔을 못 봤잖아요. 그래서 좀 아쉬웠는데 심장도 엄청 빨리 이렇게 잘 뛰고 있어요. 그때 갔을 때는 이제 제가 8주 되자마자 갔을 거예요, 아마. 그때 언제 갔었지?
제가 마지막으로 갔던 날이, 원래 갔던 날이 이제 11월 5일이었거든요. 11월 5일이 금요일이니까 아마 8주 1일차에 갔던 건데, 8주 1일차에 갔을 때는 팔이 없이 그냥 다리만 이렇게 있었잖아요. 그래서 조금 좀 너무 아쉬웠거든요. 보통 다들 이제 8주차쯤 돼서 초음파 보고 오면은 이제 팔이랑 다리랑 이렇게 있어가지고 젤리곰을 보고 왔다고들 하시는데 전 젤리곰을 못 봐가지고 너무 아쉬운 거예요, 처음에. 그래서 아이씨, 좀 아쉽네. 그 초음파 사진도 좀 있으면 좋은데 아쉽네 했는데 제가 그렇게 원하던 젤리곰을 좀 보고 왔고요. 뭐 궁금하면은 병원을 그냥 저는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병원을 가서도 뭐 선생님들도 그렇게 귀찮아하시거나 이러지 않고, 저 갔을 때도 약간 아이 궁금해서 오셨다고 그래서 예, 예 그래서 바로 초음파 보러 들어가시죠 그래가지고 초음파를 보러 바로 들어갔었거든요. 궁금하시면 그냥 뭐 사실 초음파 비용이, 그러니까 병원비가 자꾸 나와서 그런 것 뿐이지, 궁금하면은 막 그 맘카페 보니까 막 다들 이제 질문을 올라오는 게 좀 있더라고요. 아, 제가 일주일 전에 갔는데 원래는 다다음 주에 오라고 했는데 이번 주에 또 가도 되나요? 막 이런 식으로 올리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궁금하면 그냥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뭐 어차피 가서 나쁠 거는 없는 게, 이게 초음파 뭐 그렇다고 그거 보는 게 그렇게 몸에 안 좋거나 이러지는 않다고 하니까, 그래서 저는 궁금하시면 무조건 가는 걸 좀 추천을 합니다. 막 이틀에 한 번씩 이렇게는 안 되겠지만, 그러니까 뭐 텀이 4주인데 한 2주 만에 좀 궁금해진다 이러면은 좀 가보는 게 차라리 내 속도 편하고 좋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이 있어요. 아니 그리고 제가 이날 조금 좀 쎄했던 게, 이제 들어가서 선생님이 아 오늘부터는 아마 이때가 이제 거의 이제 10주 바로 되기 직전이었으니까 이쯤 되면은 배 초음파가 아마 보일 거예요. 배 초음파로 보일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배 이렇게 다 이렇게 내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젤 이렇게 바르고 그러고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선생님 이렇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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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는데 막 계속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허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신랑이랑 저랑 왜요, 왜요, 왜요? 무슨 일 있어요? 그래서 왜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그랬는데 아, 아니, 아, 배로는 지금 안 보이네요. 이러시면서 아.
아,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제 치과 가서도 제가 이제 그런 경험이 좀 있어서 치과 가서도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데 제가 이제 매복 사랑니였는데 뭐가 좀 뭐 안 좋았는지 막 선생님이 아, 막 약간 이러시는 건데 여기 이렇게 천 다 이렇게 뒤집어 써 있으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뭐 근데 이거 이러고 있으니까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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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아니 선생님들이 그렇게 얘기를, 그러니까 막 약간 한숨을 쉬시거나 막 이러거나 약간 이러면은 좀 불안한 게 있잖아요. 근데 뭐 다행히 다른 뭐 일은 아니었고 그냥 아, 아직은 배초음파가 안 보여요 그냥 이런 얘기였고, 바로 이제 질초음파를 보러 다시 이제 옮겨갔는데 이제 이 젤리곰이 보인 거죠. 이제 이번 주 제가 지금 오늘자로는 11주 5일차거든요. 근데 내일이 11주 6일차인데 12주차라고 치나 봐요. 그냥 그렇게도. 그래서 내일은 입체 초음파를 보러 가기로 했어요. 근데 이게 약간 아직도 조금 뭐라 하지, 감기의 여파가 좀 남아있어서 일부러 혹시 몰라가지고 일단은 오늘 PCR 검사를 추가로 또 했고요. 아마 제가 이제 12주차 1차 기형아 검사 이제 내일 하고 나면 또 4주 뒤에 오라고 하실 것 같은데 제 생각엔 중간에 한 번 더 궁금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궁금할 수밖에 없는 게 제가 뭐 배가 그렇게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뭔가 이렇게 뭐가 이렇게 증상이 엄청 심한 것도 아니다 보니까 계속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지난주에도 가고 싶었던 게 감기가 걸렸잖아요. 근데 뭐 다들 그냥 뭐 산모가 감기를 걸리건 아프건 애는 잘 있어요 이렇게 얘기는 하는데, 아이 또 내가 되게 아팠으니까 진짜 태어나서 제일 아팠거든요. 약을 못 먹어서 그랬는지 몰라도 태어나서 제일 아팠는데 궁금하잖아요. 너무 아팠으니까 애도 막 영향이 있었던 거 아니야? 이러면서 약간 좀 궁금하긴 했는데 일단 참았어요. 내일 보러 가야지. 근데 16주 전에는 아마 한 번쯤은 더 가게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계속 이제 다른 입덧에 대한 그게 이제 그렇게 심하진 않았는데 계속 그 역류성 식도염, 아마 좀 많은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 역류성 식도염이 조금 심했어요. 중간중간. 위염부터 해가지고 이제 원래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입덧 증상에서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말씀드렸더니 알마겔이라고 이거 유명한 건가 봐요. 이것도 맘카페 제가 찾아보니까 사람들 다 뭐 알마겔 처방받아 왔다고 얘기들을 막 하셔가지고 저도 그냥 가서 아, 저 지금 역류성 식도염이 좀 있어서 계속 속이 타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아, 그럼 알마겔 처방해드릴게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알마겔 처방을 받았고 이거로 약간 좀 진짜 약간 새 생명을 얻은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었어요. <laughs> 이게 하루에 3개까지 먹어도 된대요. 근데 그 정도까지는 제가 심하진 않았고 그냥 이거 하나 먹고 조금 지나면 이제 요 속 막 타들어가는 그 느낌 같은 거는 좀 가라앉아서 그래도 일상생활 하는데 큰 문제는 없었어요. 일단 궁금하면 초음파 보러 병원에 가세요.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못 봤던 애기 이제 딱 중간중간 커가는 그 모습도 볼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내일은 이제 심바를 입체로 볼 텐데 떨리는데 그것도 잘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